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정부 주도로 알리페이 쪼갠다, 대출 사업 분리시켜 국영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알리바바의 자회사인 앤트그룹에 대한 압박이 점점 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텐센트에 대한 압박의 강도도 여전히 높아져 가고 있죠. 알리바바와 텐센트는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라는 핀테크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는 소액 대출 업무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알리바바를 통한 이런 앤트그룹의 압박이 또한 그 텐센트에게 이런 압박도 갈 수 있다라는 측면까지 우리가 조금 고려해보고 이번 사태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를 들어가겠습니다. 알리페이를 쪼개서 대출 사업 국영화. 자, 지금 보시면 앤트그룹의 압박은 오히려 텐센트의 압박도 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텐센트가 오히려 국가에 굴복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도 더욱더 나올 수 있다라고 하죠. 이제 자세한 내용을 들어가 보면 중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핀테크 기업 알리페이가 위기를 다가오고 있습니다. 알리페이와 같은 경우는 알리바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물건을 올리고 사용을 하면서 이 핀테크 사업을 늘려왔죠. 작년 하반기 IPO가 예정되었던 앤트그룹의 상장을 막더니 이번에는 알리페이에서 대출 기능을 떼어내서 사실상 국유화시킨다라는 것이고, 또한 수십만의 그 알리페이 이용자의 정보 자체도 이제 이 기업으로 넘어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 되는 거죠. 현재 10억 명 이상의 중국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슈퍼앱 알리페이의 해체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는 입장입니다. 알리페이에서 전자결제 기능만 남고 지금 소액대출 등의 서비스는 별도로 옮기는 식이죠. 12일 파이낸셜 타임즈에 의하면 중국 정부는 알리페이를 운영하는 앤트그룹에 대해서 소액대출, 가상 신용카드 사업을 하는 화웨이, 그리고 역시 소비자 대출 서비스를 하는 제베이, 이 두 회사에 대한 분리를 지시를 했습니다. 이것은 시간이 별로 안 남았어요. 결국은 중국 정부의 뜻대로 되어갈 가능성이 아주 농후하죠. 그리고 이 회사들의 서비스를 알리페이가 아닌 별도의 앱에 담을 계획이라고 파이낸셜 타임즈는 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앞서 앤트그룹에 대한 충칭 앤트 컨슈머 파이낸스, 충칭 앤트 컨슈머 파이낸스란 자회사 설립을 승인해 줬는데, 이 충칭 앤트 컨슈머 파이낸스와 같은 경우는 그 지금 알리페이를 이용하고 있는 사용자의 정보가 이쪽으로 싹 넘어가요. 그러면서 이 화웨이와 제베이 이 두 회사를 이리로 옮기게 되는 것이죠. 즉 앤트그룹의 대출 사업을 제재하고 그룹을 손보려는 수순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그림이 하나 좋은 게 있어서 올려드렸는데 앤트그룹 소액 신용대출 사업이라고 해서 화베이와 제베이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것이 만들어진 시점은 2014년 15년, 그리고 대상은 알리바바 구매자를 이용을 해서 이 대출 사업을 시작을 해요. 그리고 이 알리페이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알리페이를 이용한 소액 대출을 사용자를 통해서 이렇게 합니다. 기간은 무이자 50일, 그리고 최대 12개월. 한도 같은 경우는 3만 위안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 제베이 같은 경우는 910만 원 정도. 특징은 쇼핑 플랫폼과 연결된 시너지가 나오고 있고, 자체 신용평가를 사용해서 온라인 즉시 대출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출 서비스에 대해서 완전히 발목을 잡으려고 하고 있는 중국 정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정부가 승인한 충칭 앤트 컨슈머 파이낸스란 자회사는 앤트그룹과 중국 정부가 공동으로 출자한 회사입니다. 사실상 이 정부의 소유권이 중국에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다는 거죠. 화베이와 제베이의 이 두 사업부의 규모는 지난해 상반기 처음으로 앤트그룹 매출의 39%나 차지하면서 결제 처리 사업 규모를 추월을 했어요. 말하자면 알리페이를 통해서 그 핀테크 사업을 하는 결제 서비스를 사업을 하고 있는 주 사업보다 오히려 대출 업무의 기능으로 인해서 발생된 매출이 더 늘었다라는 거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앤트그룹의 지분 33%를 가지고 있는 모 회사인 알리바바의 주가는 13일 홍콩 증시에서 장중 4%가량 급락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급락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알리페이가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느냐라는 것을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알리페이는 중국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이죠. 알리바바의 다양한 온라인 쇼핑몰에서 독점적인 결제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알리바바의 독점 결제 수단이 이번에 중국 정부의 제재로 인해서 이게 무너지게 될 수 있는 이러한 상황까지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도 뒤에 또 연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텐센트의 위챗에 내장되어 있는 위챗페이와 함께 중국 결제 시장을 양분하고 있죠. 지금 앤트그룹의 현황을 보면 알리페이 회원만 10억 명, 이 10억 명의 그 재정 정보가 완전히 이제는 중국 회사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알리페이의 사용 상점은 8천만 개, 알리익스프레스를 사용하는 알리바바가 있잖아요. 우리가 알리익스프레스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여기서 물건을 많이 팔아요. 그리고 알리바바에서도 물건을 파는데 여기에서 사용되고 있는 그 중국 내에서 결제 수단, 이것은 결국 누가 사용을 하느냐? 알리페이를 이용해서 사용을 해요. 그리고 연간 거래액이 118조 원, 핀테크 고객만 7억 원, 7억 명. 그리고 합작 금융회사가 2,000개. 이 금융회사를 통해서 이 금융권까지 이용을 한 소액대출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운영자산만 4조 1천억 위안, 소액대출 규모만 2억 1천억 위안. 그래서 지금 전체적인 이득 자체가 소액 대출에서 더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결제 서비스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35.8%로 나와 있죠. 소액 대출은 금융업 쪽에서 63% 중에 15.5%인데 이득 자체는 결제 서비스보다 훨씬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앤트그룹은 10억 명에 달하는 알리페이의 사용자 정보를 바탕으로 소액대출이나 보험, 펀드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르는 금융업까지 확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 정부도 앤트그룹이 핀테크 사업을 하는 기업이 아니라 금융사업으로 이제는 구분을 해놨다라는 거죠. 그래서 금융사업에 아주 강력한 제재를 지금 받고 있는 입장입니다. 작년 6월 말 기준 앤트그룹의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소액대출이 39%, 재테크 상품 판매가 16%, 보험이 8%에 달하고 있습니다. 본업인 결제 부분 매출 비중은 지금 36%이기 때문에 단순 계산만 보더라도 소액대출 39%, 지금 본업인 결제 부분 매출 비중이 36%를 이미 능가한 상황입니다. 알리페이 앱에서 소액대출의 서비스를 분리하게 되면 소비자에 대한 노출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매출도 급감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중국 당국은 이미 앤트그룹의 소액대출과 소비자 대출이 포함된 소액대출업을 분리하라고 명령한 상황이죠. 또 앤트그룹이 소액대출에서 활용해온 소비자 정보관리 그리고 신용평가 부분 이것을 떼어내서 앤트그룹과 국유기업이 합작 설립하는 회사로 지금 이관하도록 이미 조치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중국 앤트그룹을 일부 사업 국유화. 중국 정부가 소액대출을 하고 있는 화베이와 소비자 대출을 하고 있는 제베이의 대출에 메스를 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앤트그룹이 특별히 알리바바 플랫폼에서 발생하는 소비자 거래 정보를 바탕으로 독자적인 신용평가 체계를 수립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정보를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대출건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이 대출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 부와 여러 가지 것들을 다 취해버리겠다라는 측면까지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이를 바탕으로 지금 앤트그룹은 정규 금융권에서 대출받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대출 사업을 벌여왔는데 지금 중국의 은행을 통해서는 지금 대출이 많이 그렇게 일어나지는 않고 있어요. 특별히 지금 알리바바, 알리페이와 위챗페이를 통해서 대출을 더 많이 받고 있는 현 상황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이것에 대해서 뇌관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재정을 잡지 않으면 중국이 통제할 수 있는 통제권도 줄어드는 이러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반드시 잡으려고 중국은 노력하고 있다는 거죠.
앤트그룹과 같은 경우는 초기에 서민들의 금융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기여를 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고리대금으로 변질되었다라는 게 중국 금융당국의 판단입니다. 이것은 당연히 중국 금융당국의 판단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화베이와 제베를 통한 대출이 무분별하게 이루어져서 금융 리스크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중국 정부의 입장이죠. 소액 대출 한도는 온라인 구매 실적 등 일반적인 신용과 상관없이 주어져 왔고, 대출해주는 자금은 이러한 소액 대출을 여러 개 모아서 이를 담보로 하는 자산 유동성 증권을 ABS를 발행해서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부채를 통해서 또 다른 부채를 만들어내는 게 자산 유동성 증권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다시 팔아서 다시 돈이 또 들어와요. 중국 당국은 급증하는 ABS 발행에서 야기될 금융 리스크를 걱정한다는 내용입니다. 대외경제정책연구소인 키앱의 자료에 의하면 화베이와 제베이가 올해 3월까지 발행한 ABS 만도 766억 300만 위안에 달한다고 지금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합자 신용회사는 앤트그룹과 저장성 국유기업인 저장관광투자그룹이 각각 35%, 다른 국유기업인 항저우 금융투자그룹 등도 지분을 투자하기 때문에 지금 앤트그룹이 이번에 새롭게 자회사를 만들고 있는 정보, 기업, 지금 대출 정보 같은 거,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국영기업화돼서 결국은 중국 정부에 싹 넘어가게, 10억 명의 대출 정보가 싹 넘어가게 되고 있는 현 상황이죠. 그래서 합자 신용평가 회사를 완전히 국유화하겠고 여기에서 발생되고 있는 대출도 여기를 통해서만 할 수 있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 국유회사가 앤트그룹이 가지고 있는 인민들의 신용평가 그리고 이후 인수될 소액 대출업까지 다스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합자회사 설립 후에는 제베이와 화베이 등으로 대출을 받으려면 합자회사의 평가를 다시 받아야 되는 이러한 입장이 되는 거죠. 파이낸셜 타임즈는 이에 대해서 중국 당국이 데이터를 활용한 빅테크의 독점력을 약화시키고 빅테크의 주요 의사결정에 공산당의 의견을 반영시키려고 하고 있다. 결국은 이 알리페이와 위챗페이의 재갈을 물려서 중국 정부에 끌려가도록, 그리고 돈을 빌리는 사람도 중국 정부의 눈치를 보도록 만들게 하겠다라는 측면입니다. 또한 아까 언급드렸던 알리페이와 텐센트의 으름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플랫폼의 상호를 지금 개방해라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알리페이의 대출업 강탈에 이어서 중국 당국은 알리페이와 텐센트 등 빅테크 기업들에게 경쟁사의 플랫폼을 개방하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영업하는 기업들에게 배달원 등 임시직 노동자들의 노동권 보호를 강화하라고까지 주문하고 있죠.
중국 공업정보화부는 지난 10일 날 알리페이, 텐센트, 바이트댄스, 바이두, 화웨이, 샤오미 등을 소환을 해서 각 기업들이 운영하는 플랫폼에서 다른 기업의 서비스를 쓸 수 있도록 하라 라고 지시를 한 것입니다. 현재 알리바바의 인터넷 쇼핑몰에서 텐센트가 운영하는 모바일 결제인 위챗페이를 전혀 사용할 수 없는 입장이죠. 또 텐센트가 투자한 전자상거래 업체인 징둥닷컴이나 음식 배달업체인 메이탄에서는 알리바바의 알리페이를 전혀 받지 않고 있습니다. 공업정보화부는 소환한 기업들에게 모든 플랫폼을 예외 없이 개방해야 하며 이를 따르지 않으면 법에 따라 조치할 것이라고 경고를 했어요. 이렇게 되면 알리페이든지 위챗페이든지 둘 중에 하나 회사는 망가지게 돼 있는 회사겠죠. 이렇게 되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위챗페이가 더 뛰어나게 될 수 있어요. 어쩌면 알리페이가 더 뛰어날 수 있게 됐죠. 지금 알리페이로 힘을 몰아주는 입장으로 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보면 알리페이가 지금 더 좋아지는 입장도 될 수 있죠. 그러면 왜 빅테크 기업을 중국 정부는 압박을 하느냐예요. 지금 중국 정부는 빅테크 기업을 압박하고 있죠. 빅테크의 독점적 지위 남용, 그리고 무분별한 금융업 확장, 특별히 금융업 확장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지금 신경을 쓰는 것은 지금 현재 이것이 있죠. 위안화의 디지털화, 디지털 화폐. 이렇게 넘어가면서 금융업을 중국 정부가 딱 틀어쥐고 있어야 될 가장 필요성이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알리페이, 위챗페이에 너무 힘이 세게 되면 이러한 디지털화에 역행하는 일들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있죠. 반독점 부분에서 이번에 조치한 담장 쌓기 문제는 입점 업체들에게 다른 플랫폼에서 영업하지 못하게 하는 양자택일과 함께 규제 당국이 중점적으로 지금 들여다보는 분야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 인사부, 노동부와 교통부, 시장감독총국 등도 지난 10일 날 메이탄, 디디추싱, 알리바바, 텐센트 등 10개 플랫폼 기업들을 소환을 해서 노동권 보호 강화를 주문을 했습니다. 임시직 노동자의 급여를 높이고 휴식권, 각종 사회보험을 보장하라는 지시입니다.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는 지금 음식 배달원이나 운전기사 등은 개인 사업자이거나 파견업체 소속이어서 플랫폼 운영업체 본사와 직접적인 고용관계는 맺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국 노동법도 이러한 형태의 gig economy를 명확하게 규정하지 않고 있죠. 이에 중국 정부는 기업들에게 권고 형태로 임시직 노동자를 직접 고용한 것처럼 대우하라 라고 요청을 하게 된 것이죠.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중국 정부가 알리페이를 완전히 산산조각 내서 중요 부분, 이득이 더 많이 되는 부분을 중국 정부로 오고, 특히 사용자의 이러한 정보들을 다 가지고 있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쓰고 얼마나 대출을 받고 이러한 것까지 이제는 하나하나 다 간섭을 하겠다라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지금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돈이 부족한 현상, 그리고 사람들을 좌지우지해야 되는데 지금 말을 잘 듣지 않고 이러한 입장, 이러한 것들도 다 완전히 바꾸어 버리겠다라는 이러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것은 중국 인민들의 옥죄기 그리고 기업들의 눈치 보기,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커다란 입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